케빈입니다. 오늘은 어제 어디냐? 진천. 오, 여기 배스가 여기는 보인다. 한 마리씩. 오늘은 여기 초평 수로죠. 저기 나와 있는데, 아우, 다나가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밑에 쪽으로 원래 많이 했었는데 밑에 쪽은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쪽으로 슬슬 돌아보겠습니다. 어제까지 3년깡을 맞이하고 여기가 알짜리인가 본데 조용조용히 가서 없네. 이쪽이 알짜리인가 본데 여긴 그래도 생명체가 있네요. 어제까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그런가 없었는데 전혀. 앞에다가 한번 던져볼게요. 얘는 지금 제가 좋아하는 웜 중에 하나죠. 어우, 또 바람 부냐. 안 불더니. 아씨. 백슬라이딩입니다. 백슬라이딩. 거꾸로 들어가 있죠. 아, 무슨 요즘에 바람이 태풍급 바람이 부냐. 아, 알짜리 애들 찾을 때는 조심조심 가야 돼요. 아, 이 선글라스를 마스크 때문에 선글라스를 끼면은 성에가 끼니까 자꾸 벗게 되는데. 너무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이쪽은 그나마 대나가는 분들이 없네. 아, 이쪽 저쪽 밑에.
여기는 물색이 좋네. 탁하네. 아, 여기서 한 마리 못 잡으면 이제 오창 가야 되나? 나의 살던 고향은 오창입니다. 오창입니다. 고향은 아닌데 제일 만만한 곳이다. 엄마야, 씨. 어휴, 앞으로 떨어지겠네. 아, 이 낚싯줄 잡았네. 저기 낚싯줄이 걸려 있어가지고 그렇구나. 아이씨. slack line을 더 주고, 백슬라이딩은 밑으로 계속 루어 자체가 쳐봤기 때문에 slack line을 좀 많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수심이 있다면. 어이, 직벽 쪽에 이렇게 안 나오냐? 응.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와. 지금 아우 씨, 털렸냐? 아, 아까 라인이 쓸려 있어서 털렸네. 배스 한 마리 걸기 힘드네. 지금 집에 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건데 여기는 거리가 좀 있어서 가야 될 시간이.
요 앞에까지 따라왔었는데. 아. <clears throat> 이쪽 직평 라인이 없네. 평일날 나도 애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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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이거 또 씨, 잔챙이 같은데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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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뭐지? 아우. 응? 뭐지? 아, 왜 자꾸 털리지? 환장하겠네. 왜 자꾸 털리냐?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와, 진짜 환장하겠네. 와, 씨, 어떻게 오니 길인데. 애기 배스인가? 블루길이네. 블루길. 들어갔다 끝까지. 여기 무조건 나온다. 무조건 나온다. 여기 slackline 더 주고. 거기에 있는 것 같은데. 짠챙인가? 아, 이 직평 라인에서 이렇게 안 나오니? 프리립으로. 얘도 이 반대쪽이 좀 무겁기는 하니까 먹히지 않을까, 백슬라이딩 되지 않을까 싶은데, 거꾸로 이렇게 달아가지고 똥꼬부터 찔러가지고 되겠네. 앞에가 많이 무겁네. 많이 훨씬 더 무겁네. 아이씨, 아, 센코마저 나를 버리는구나. 센코 왔다. 짠챙인가 보다. 왔어 왔어. 이번에는 걸었어. 아, 역시 신의 한 수는 또 3자 초반. 신의 한 수는 어우, 테일이었어. 아유, 이 새끼가 아까 농락했네. 사이즈는 되는데. <clears throat> 어우, 3자 중반이네. 아, 요놈이 농락했나? 등짝이 많이 다 까져있네. 그 알짜리였나 보네. 아, 요놈 새끼가. 그래도 3자 10, 30, 30 한 5 나오겠다. 5, 6 나오겠다. 아, 진짜 씨. 테일로 잡았네, 테일로. 알짜리였나 보다. 아, 씨. 등짝에 상처가 많은 거 보니까 알짜리였나 봐. 아우 씨. 신의 한 수는 테일이었어. 아, 겨우 끌어냈네 저희 씨. 엄청 예민하네. 저 정도 되는 사이즈가 저렇게 야금야금 먹냐? 이 조그만한 테일웜을 야금야금 먹냐? 아, 그래도 30 한 5, 6 정도 되는 사이즈라 스피닝으로 손맛 좀 봤네. 가야 되겠네. 알람이 지금 두 번 울린 거 봐서 9시 10분이에요. 아, 안돼 안돼. 마음의 급해서 저기 못 집어넣겠다. <clears throat> 중간에 한 번 더 던져보고 저는 출근하겠습니다. 오늘도 신의 한 수는 테일이었어. 아, 가게 가서 테일웜 찾아봐야 되겠네. 재고가 있나? 알짜리였나봐 거기가. 등지느러미 이쪽이 막 꼬리랑 상처가 많은 거 보니까 그러니까 걔가 계속 농락했던 거야 아까부터. 아, 3세판 만에 이겼네 씨. 아이, 퇴근함. 오늘 낚시는 1시간 반, 거의 뭐 낚시한 건 1시간 반 정도 했죠. 저 위에 올라갔다 왔으니까 1시간 반에 겨우 알짜리 배스 한 마리 잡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